헤이 친구들. 오늘은 진짜 놓치면 후회할 꿀팁을 알려줄게. 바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목소리에 대한 거야. 무시무시하지? 일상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놀라운 팁들인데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들이라 재미도 있고 도움도 될 거야. 첫째, 평소보다 목소리를 십 퍼센트 더 낮춰봐. 여러 연구에서 낮은 목소리가 더 신뢰감을 준다는 결과가 있어. 면접, 발표, 소개팅. 어디든 통한다고. 또 하나, 목소리에 표정을 실어봐. 웃으면서 말하면 상대방도 기분 좋아지는데 사실 이건 너 스스로도 더 자신감이 생기게 해준대. 진짜 효과적이야. 그리고 미러링이라고 들어봤어? 상대방의 말투나 속도를 따라하는 건데 무의식적으로 친근함을 느끼게 된다고 해. 대화가 훨씬 매끄럽게 흘러가. 그냥 하지 말고 한번 오늘부터 써봐. 정말 다르게 느껴질 거야. 이 꿀팁들로 너도 소통의 고수가 되어보자고. 알림 설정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꿀팁 계속해서 알려줄게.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이쌀.